56번 황영웅, 박민수.
같이 앉아.
새로운 트로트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완벽하게 트로트 세계를 입증시켜버렸던 예심 1위부터 3위입니다. 우리 1위 황영웅님 인기를 몰고 가고 있는 중인데요. 전쟁입니다. 이제 선포된 새로운 영웅이 탄생됐으며 이에 따른 우리의 박민수 가수님은 새로운 얼굴이고 진짜 나타났다고 응원을 해주셨는데요. 새로운 뉴트롯 판도가 바뀌었다고 합니다. 불타는 트롯맨, 지금부터 황영웅과 박민수에게 집중해 주세요.
사랑했지만 갈 길이 달랐다. 울리네.
주셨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들으신 이 노래가 우리 트로트의 정수입니다.
그러니까요.
이거다. 진짜가 나왔다, 드디어.
와, 진짜 잘했다.
맞아요.
이렇게 불러야 돼요.
완전 극찬이다.
트로트를 제대로 하고 계세요. 이미 몸 안에 트로트가 충분히 있는 분이고.
저음, 중음, 고음 나무랄 데가 없어요.
맞아요. 가사가 다 들려. 그래. 가사가 굉장히 잘 들려요. 노래를 진짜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진심으로 떨리지.
대망의 예심 1위 황영웅! 황영웅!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이별로 끝난다 해도 너와 나 운명인 거야.
또 다른 영웅이 탄생.
이름이 이름값을 하네요.
본인이 감각적으로 알고 계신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정말 대단한, 정말 잘하는 사람들이 해야 그 맛을 낼 수 있는 건데 이 어려운 노래를
그 야 한 글자에 사실 노래를 다 보여줬어요. 황영웅 씨 같은 경우는 그 한자 한자에 들어있는 그 인생을 표현하는 게 워낙 특출했다. 그 글자 안에 트롯의 교과서 같은 그 느낌을 다 담아줬고 탁월했다. 안 누를 수가 없었다.
자, 이렇게 해서.